네, 안녕하세요. 디씨 노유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십육 번. 자, 얘들은, 얘는 이제 뭐 슬라이스랑 이제 revolve 위주의 문제래요. Revolve. 이게, 이게 중간에 이렇게 뭐 이제 콘크리트 뭐 차 같은 거 뒤에 뺑뺑뺑 돌아가는 거 있죠. 뭐 그런 것처럼 생겼네요. 자, 음, 요거 한번 그려볼게요. 얘는 끄고. 자, 얘는 limits가 찾기 편하게 다, 찾기 편하게 나와 있네. 영 콤마 영부터 팔십 콤마 백이십 되겠죠. 팔십 콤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영 콤마 영부터 백이십 콤마 팔십이네요. 어. 음, 얘는 중심점 꺼주시고 X로 깨신 다음에 얘가 딱 중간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미들점으로 쭉 이렇게 끄어보시면 틀릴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어, 우선 offset 삼십사 벌려보세요. 삼십사 offset 여기서 삼십 offset 이십팔. 음. 이게 딱 offset middle점 상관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아니면, 아니면 큰일 나겠죠. 여기 보세요. 다르잖아요. 여기가 중심이고 얘는 다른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선을 그어주시고, 그어주시고, 음, 음, 자, 뭐 이렇게만 쓰면 되겠네요. 어, 그런 다음에 무브로, 무브로 얘는 어떻게 갖다 박을까요? 얘는 그냥 이래 박으면 되겠네요. 이래 박으면 편하겠네요. 어, 이렇게 박으시고 중심을 어디를 잡을지는 자기 마음이에요. 어, 자, 얘는 잠그신 다음에 그러면 되겠네요. 얘는 rectangle 쭉 그려주시고 여기다가 extrude 얼마냐면 십이 하시면 돼요. 십이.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그리시냐면 얘는 다시 rectangle 더 그리세요. 더 그리시고 extrude 얼마냐면 육십이까지 올리세요. 육십이. 자, 올리셨으면 자, 얘를 front view로 바꿔서 그림 되, 그리, 날리면 되겠죠. 엑스엘에이 엔터. 자, 이게 칠십 도네요. 칠십 도. 저기 그러면 몇 도지? 저기, 저기 마이너스 칠십 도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 찍으시고 얘를 슬라이스로 이렇게 날리면 되겠죠. 날리시고, 자, 얘도 반대편도 똑같죠. 어, 미들점으로 이렇게 위로 하신 다음에 얘도 슬라이스로 이렇게 날리면 되겠죠. 어, 날리시고, 자, 여기서 중간에 뻥 뚫려 있네요. 어, 뻥 뚫려 있는데 요거는 우리가 여기에 중심을 그어놨죠. 어, 이까지네요. 그러면 색깔 바꾸셔가지고 헷갈리니까 여기 대충 끄세요. 걸리잖아. 이쯤에, 이쯤에 걸릴 낀데 이쯤에 걸리죠. 어. 여기, 여기, 우리 지금 이 선, 이 선이고 이 선, 이 선인데 우리가 그어놨죠. 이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중심선에서 이렇게 편하게 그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얘는 이렇게 뭐 여기서 이렇게 그어주시고 이렇게 잘 안 될 때가 있죠. 그러면 그냥 오, 오스냅 끄시고 스냅으로 그려요. 스냅 걸리잖아요. 여기 걸리죠. 이렇게 쭉 끄세요. 평면에다가. 어, 그러신 다음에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얘를 offset 얼마냐면 십오 내리고 offset 얼마 이십사 내리고. 자, 우리가 필요한 건 이거겠죠? 어, 이거 얘를 리젠 하신 다음에 extrude, 자, extrude, extrude 많이 하세요. 많이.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나와 있겠죠? 중심을 여기 잡았으니까 이렇게 옮기면 되겠죠? 이렇게 옮기세요. 옮긴 다음에 SU 엔터, 엄마 찍고 엔터, 새끼 찍고 엔터, 뭐 이런 식으로 뿅 빠지겠죠? 솔직히 얘는 안 옮기는 게 더 편하겠네요. 여기 그대로. 어, 근데 이게 또 벌이 이제 인벤터 할 때 중심 맞추는 게 버릇이 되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해만 하시면 자기 편한 대로 그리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중심 맞추는 게 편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날리면 되겠죠. Right view에서 어떻게 날리냐면 요만큼 날아갔네요. 육십팔. 그러면 여기다가 오스냅 끼신 다음에 선을 대충 그어주시고 육십팔이니까 offset 얼마 양 이 옆으로 삼십사겠죠. 삼십사. 음. 그런 다음에 rectangle로 여기 offset 걸리, 걸리네요. 쭉 그으세요. 이렇게 됐죠? 음. 얘를 extrude 많이 하시면 되겠죠. 대충 많이 하세요. 뚫고 나왔죠. 얘도 미러 하세요. 미러 미러 하신 다음에 SU 엔터, 엄마 찍고 엔터, 새끼 두 마리 찍고 엔터 이런 식으로 뿅 빠지겠죠. 음, 그러면 얘들은 끝났네요. 자, 그 다음 다음에 얘 둘이는 됐고 중간에 거 그리면 되겠죠. 얘는 front view에서 그리시면 돼요. Front front에서 자, 어, 아까 선 아까 선 괜히 지었네. 자, 여기 중심이 걸리겠죠. 오스냅으로. 어, 여기 걸리죠. 어, 우리가 여기, 여기 선을 그어놨으니까 걸리겠지. 예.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우선 육십이까지 올리세요. 육십이. 예. 자, 여기서 얘가 중심이 십오죠. 어, 그러면 여기서 선을 한 게 이렇게 여기다 잘못 끄시면 여기 끄시면 뒤쪽에 그려집니다. 뒤쪽에 그리면 안 되겠죠. 자, 여기다가 잠시만요. 여기서 다시 육십이 그릴게요. 예, 이쪽에 그려졌네요. 앞, 앞쪽에. 예.
자, 얘를 우선은 딱 맞게 해야 되니까, 자, 이거 osnap 끄시고 스냅으로만 걸리죠? 딱 걸려요. 쭉 끄세요. 이렇게. 예. 캐드는 이 점 오 스냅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이렇게 끄신 다음에 이것도 lisp로 하시면 되긴 되는데, 예. lisp로 그리시면, lisp로 정리를 하면 이게 막 그려도 상관없거든요. 이제 뭐 제가 대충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만약에 이제 어 음, 아니다, 요 lisp는 제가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지금은 이렇게 하고서는, 자, 이렇게 스냅으로 끄시면 되겠죠. 딱 맞게. 딱 맞죠. 어차피 지금 스냅이 단위가 일이니까. 자, 여기서 어, 자, 여기서 offset 십오죠. 십오. 어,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 얘가 이제 중심이 되겠죠? 얘가 중심이고. 자, 여기서 보면 되겠죠. 사십사, 삼십사. 그러면 얘는 지우시고 씨알이 끝났으니까 offset 얼마? 얘는 이십이겠죠. 이십이. 그리고 얘는 삼십사니까 offset 얼마? 십칠이겠죠? 어, 그래서 선이 어떻게 되냐면 얘는 extend로 늘려주시고 선이 osnap 다시 끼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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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어. 그러면 얘들은 우선은 지워주시고, 자, 여기서 얘를 알이지 하신 다음에 합치고 revolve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콘크리트처럼 그러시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셨죠? 자, 앞에는 그냥 대충 그리신 다음에 합치시면 돼요. 얘는 그냥 어떻게 하냐면 사십이래요. 예. 그러면 얘 헷갈리시니까 얘를 잠시 뭐 꺼주시던가. 자, 얘를 뭐야, 에, 레이어를 바꿔야겠네요. 자, 얘를 뭐 잠시 꺼주시고, 자, 이 중심, 아, 이 중심 거리를 제가 아까 씌워버렸네. 이 선은 다시 더 그릴게요. 중심으로. 자, 더 그리고, 자, 얘는 잠시 꺼줄게요. 자, 꺼주고, 여기서 얼마? offset 사십이니까 이십씩 벌리시고, 요 간격은 십이죠. 그럼 offset 얼마? 십씩 양쪽으로 아래 위로. 그런 다음 필렛로 정리해주면 되겠죠. 어, 정리해주시고, 얘들은 지워버리신 다음에 얘는 extrude, extrude 얼마? 오십이죠. 뭐 오십. 중심에서 오십이죠. 오십. 나머지는 다시 다 켜보세요. 자, 켜졌죠? 그럼 얘가 정확하게 중심에서 맞겠죠? 음, 그런 다음에 여기 만약 이렇게 잡으신 분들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리실 거예요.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이렇게 그리실 건데 얘를 무브로 중간으로 옮기면 되겠죠. 만약에 그렇게, 그렇게 됐으면. 그 다음에 얘를 자, 여기서 유니언을 합치면 알아서 이렇게 선이 생겨요. 자, 얘를 유엔아이 한 다음에 두 개 잡고 합쳐버리면 어떻게 돼요? 안 합쳐지네요.
합치면 어떻게 생기죠? 알아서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을 하시면 되겠죠. 음. 정답 해봅시다. 마이너스 v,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자, 얘는 쓰리피로 여기 찍고 어디고? 여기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자, 얘는 거리값이 일사구 점 팔일사구죠. 일사구 점 팔일사구 됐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v, 이, 마이너스 일, 일. 자, 얘를 쓰리피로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자, 얘 거리값은 일일오 점 칠오일칠. 음, 이렇게 정답이 맞겠죠? 자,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